뭐가 있어요? 얼마에 샀어요? 3,000원이요? 여기 들고 가요. 들고 가시면은 일단 요 자리까지는 한번 다시 한번 갈 거예요. 이 자리, 이 전고점 있죠? 이 자리까지 가요. 올라오면 다시 한번 문의 주세요. 성우님, 안 잃어요. 3,000원에 샀으면 따니까, 내리던 말던 신경 쓰지 말고요. 요 3,000 한 7, 800원까지 가니까 3,700, 800원에서 한번 물어봐줘요. 알았죠? 가을에 뭐가 있어요? 은성님, 태림포장이? 어떤 이슈가 있어요? 가을에 어떤 이슈가 있어? 이런 모습을 그릴 수 있어요. 여기서 이렇게 퉁 치고 나올 수 있어요. 뭐가 있어요? 뭐가 있을까? 단기적인 상승이 있다고요. 뭐가 있을까? 은성님, 뭐가 있어? 응? 알고 싸워야지 모르고 싸우면 안 되잖아. 뭐가 있어? 10월 달에 뭐가 있어? 태림포장의 이슈가 뭐가 있냐고요. 그리고 뭐 주식을 하면 어떻게 해. 들어가는 타임 이거 추천받은 거죠? 은성님이 사신 건 아닌 것 같아. 추천받은 거죠? 응? 네. 네, 네. 킹꿀마님 잘했어요. 그죠? 추천. 본인 실력으로 산 주식은 아니야. 근데 그 친구가 3,000원에 사라 그랬으면은 못하는 애는 아니야. 은성님. 그 친구가 못하는 애는 아니다. 그리고 되게 잘하는 건 아닌데 그래도 잘하는 축에 속해. 은성님. 3,000원에 사라 그랬으면 잘하는 편에 속하는 친구야. 어? 이렇지만은 잘하는 친구야. 못하는 편은 아니야. 따는 친구야. 뭐가 있냐면은 10월 달에 어떤 게 있냐면은 이 플라스틱을 편의점이든 체인점이든 플라스틱을 이제 못 쓰게 돼요. 일회용 컵, 일회용 포장 이게 사라져. 그리고 비닐봉지 없어지고. 이해됐어요? 언제부터? 올 10월 달부터. 그러면 실적이 얘네들이 종이 포장재들이 좋아질까 안 좋아질까? 좋아지겠지. 친환경 테마를 타고서, 그죠? 그렇게 알고 있어요.
친구가 그것도 가르쳐줘야지. 왜 그걸 안 가르쳐줘? 그러면 10월 되기 전에 먼저 주가는 올라가겠지. 어? 10월 전에 먼저 그 테마가 나올지면 뉴스가 나오기 전에 얘는 끝나. 거기서 주가는 올라가 있고 그 테마를 꼭대기에서 뉴스를 꺼내놓고 얘기하고 내려오겠지. 응? 알기 쉬워? 어. 뉴스에서 테마 얘기가 나오면은 종목이 많이 올라가 있으면 끝난다고 생각하는 거야. 끝난다고 생각해야 돼. 알았죠?